2021년 10월 셋째 주 베델교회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새로 오신 분들은 온라인 새가족 등록을 해주시기 바라며 등록 후 4주간의 새가족 교육이 있으니 꼭 새가족 교육을 마치시고 베델 교인이 되셔서 교회의 모든 예배와 사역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토요일부터 평생교육원 주간으로 4주간 열리는 큐티인 강좌가 시작되었습니다. 200여 분의 성도님들이 참여하셔서 담임 목사님의 강의를 시작으로 말씀 안에 사는 베델 교인으로서 첫 발을 내디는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예삼 청년부에서는 2주에 걸쳐 사역팀 컨퍼런스와 셀목자 retreat이 있었습니다. 예삼 청년부의 리더들이 모여 뜨겁게 기도하며 예살의 미래를 함께 그려나가는 뜻깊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베델 교회의 미래인 예살의 청년들을 위해 많은 기도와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저희 베델 교회는 토요일 헵시바 예배와 주일 예배를 전면 오픈하였습니다. 모든 성도님들은 QR코드 신청 없이 예배에 나오실 수 있으며 안전과 건강을 위해 열화상 카메라와 예배 후 방역은 기존과 동일하게 실시됩니다. 또한 현장 예배 인원이 늘어남에 따라 2, 3부 주차 공간이 많이 부족합니다. 베델 캠퍼스에 주차하신 분들은 예배 후 즉시 출차를 부탁드리며 주일 오전 5시 30분부터는 비전 주차장을 사용하실 수 있으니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비전 주차장에 주차하시고 셔틀을 타고 오시기를 바랍니다. 셔틀은 오후 1시 30분까지 운행합니다. 추수감사절을 맞이해 온 가족들이 함께 모이는 목장별 추수감사축제가 11월 21일 주일 오후 4시에 본당에서 열립니다. 이에 참가하는 각 목장에서는 팬데믹에 가져다 주신 감사를 주제로 찬양과 드라마로 공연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토요일부터 시작한 말씀 안에서 믿고 살고 누리는 베델인으로 살기 위한 큐티인 강좌가 3주간 더 진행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하시길 바라며 돌아오는 수요일 오전 10시에 강의 내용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 방영되오니 많은 시청 바랍니다. 11월 7일 주일 예배 가운데 세례 및 입교식과 유아 세례식이 진행됩니다. 대상자들은 세례 교육 및 문답을 반드시 수료해야 하며 신청은 24일까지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서 하실 수 있으며 교육과 문답 일시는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해외 빈곤 아동들에게 크리스마스 선물로 shoebox를 만들어 보내는 사마리탄 펄스 캠페인에 동참해 주시기 바라며 shoebox는 본당 앞 부스에서 픽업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10월 31일에 2021년 Family Fall Festival이 펼쳐집니다. 교회 홈페이지 신청 링크를 통해 오늘까지 등록 신청을 받습니다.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